여러분, 여자친구랑 놀이공원 가고 싶은데 여자친구가 없으시다고요? 예! 에버랜드로 가고 싶지만 차가 없어서 이동이 힘드시다고요? 예! 걱정하지 마세요. 집에서도 놀이공원 분위기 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놀이기구는 어릴 때 추억을 회상할 수 있는 회전목마놀이에요. 숙련된 조교 앞으로!
하나, 둘, 셋!
이렇게 타다 보면 어릴 때의 추억도 살릴 수 있고 굉장히 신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. 이 앞에서 사진을. <laughs> 두 번째 놀이기구는 스트레스를 다 날려버릴 만큼 소리를 지를 수 있는 오토바이 놀이기구예요. 숙련된 조교 앞으로!
앞으로!
하나, 둘, 야! 지금 행복해하는 거 보이시죠? 세 번째 놀이기구는 위험할 수도 있지만 놀이공원의 꽃이라고 불리는 롤러코스터 놀이기구예요. 숙련된 조교 앞으로!
앞으로! 하나, 둘, 얍!
다소 위험할 수 있지만 지금 양옆에 있는 이 안전장치 때문에 더 이상 위험할 리가 없어요. 앞으로! 아! 잠깐만, 씨. 아씨. 놀이공원 분위기 내기 어렵지 않아요. 집에서 따라하지 마세요.